네, 안녕하십니까. 집체훈련심사센터 윤나영입니다. 자, 이번 순서는 성과심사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성과심사 우대사항, 그리고 성과적정성 심사, 산업지역 인력수요 심사 이 순서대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과심사 네, 우대사항인데요. 지금 성과심사 우대사항을 보시면 공통우대랑 심사별 우대사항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 우대사항들을 보시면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 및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의 실업자 계좌제, 실업자 국기 훈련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공통 우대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별 우대사항을 보시면 이제 성과적정성 심사, 실업자 계좌제 심사죠. 이제 자영업자 특화 과정으로 신청한 실업자 계좌제 훈련 과정을 우대를 해드리고 있고, 산업지역 인력수요 심사, 이제 실업자 국기 심사죠. 이 심사는 우수훈련기관의 그린 뉴딜 및 소재, 부품, 장비 관련 뿌리 산업 분야에 대해서 심사 기준을 조금 우대할 예정입니다. 네, 성과 적정성 심사에 대해서 상세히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과 적정성 심사는 실업자 계좌제 훈련으로 신청한 과정들에 대해서 진행을 하는 심사인데요. 직종별 수료 인원이 오 인 이상인 실업자 계좌제 훈련의 성과 적정성을 판단하는 심사입니다. 자, 대상을 보시면 과정 적정성 심사를 통과한 실업자 계좌제 훈련 과정이 대상이 되는데, 이 중에 이제 직종별로 수료 인원이 오 인 이상인 과정에 대해서 네, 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실적 산정 기간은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이십구일까지 종료 과정에 대해서 산정을 하게 되며, 여기 안에 종료된 과정 중에 이제 수료 인원이 오 인 이상인 이제 직종들은 이제 성과 적정성 심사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다만 여기서 좀 특, 특이한 사항들이 있는데, 지금 이십 년도에 종료 실적이 걸쳐 있어요. 근데 이십 년도는 아시다시피 이제 국민 내일 배-, 내일 배움 카드가 조금 규정이 되면서 이제 좀 실적 산정 대상이 이렇게 나눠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십 년 이전에 개시한 과정들은 실업자 계좌제가 주훈련 대상인 이제 과정에 참여한 실업자를 대상으로 저희가 산정을 하게 됩니다. 이십 년 이후에 개시한 과정은 이제 실업자 재직자, 실업자 계좌제, 재직자 계좌제랑 관계없이 사십 시간 이상의 훈련 과정에 참여한 실업자들을 모두 이제 대상으로 산정하게 됩니다. 자, 심사 방법을 보시면 이제 성과 적정성 지표별로 먼저 산정을 하-, 한 다음에 이제 하위 삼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저희가 부적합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는 수료율 영 퍼센트나 취업률 영 퍼센트가 나온 경우는 이 수료 인원 오 인 이상과 관계없이 부적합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잘 따져보시고 이제 과정을 좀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오 년 과정 통합심사에서 회차 제한, 오 회차 제한이죠.
제한으로 적합이 된 과정들이 있는데, 이때 이 적합된 과정을 미개설하셨거나 개설을 하셨지만 실업자 훈련생으로 오 인 미만으로 개설하신 경우에는 저희가 부적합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부적합 처리되신 분들은 나중에 연락이 오세요. 자, 자기들은 개설을 했는데 왜 이게 부적합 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겨-, 계셔서 이제 요 대상인 거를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개설을 하셨는지 오 인 이상으로 개설을 하셨는지 요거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지표별 산정 기준을 조금 상세하게 조금 안내를 드릴 건데요. 일단 성과 적정성 지표별 산정 기준은 이제 직종 취업률과 직종 고용유지율 각각 삼십 점, 이십 점 해서 총 오십 점으로 성과지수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먼저 취업률부터 말씀을 드리면 취업률은 삼십 점으로 저희가 반영을 하고 있고, 이제 수료 후 육 개월 내 취업 또는 창업 인원의 비율을 이제 산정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수료자 분의 수료 후 육 개월 이내 창업자 곱하기 백 하면 이제 취업률 비율이 나오겠죠. 요걸로 산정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여기서 조금 산정 세부 사항들을 안내드릴 게 있어요. 네, 소정 훈련 일수의 칠십 퍼센트 이상 수료한 조기 취업자도 수료자와 취업자에 모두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 보통 수료라고 하면 규정상에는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만 수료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취업률을 산정을 할 때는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 훈련을 참여하고 조기 취업한 자도 모두 포함을 해서 산정을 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여기서 특이사항은 맞춤 특기병이랑 사회복무요원 등록과 상담을 한 훈련생은 계-, 훈련생과 계속 참여 불가자로 신청하신 이제 훈련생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아예 모수에서 모두 제외를 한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월까지 종료를 보기 때문에 구월 말까지 이제 센터에 신고를 하셔서 취업이 승인되지 않은 훈련생은 이제 산정을 제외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가중치 부분인데요. 이제 취업자, 직종별 취업자 수가 이렇게 백 명 단위로 지금 나와 있죠. 백 명 단위로 저희가 가중치를 일 점 일 배, 일 점 이 배, 뭐 일 점 삼 배 이렇게 지금 추가 우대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직종별 취업자 수가 많으면 추가 우대가 이제 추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취약계층 많이 받으시죠. 이제 취약계층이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취-, 그 한 명당 일 점 오 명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요. 그러면 추가 우대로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거겠죠. 여기서 취약계층은 취업 성공 패키지 일 유형과 만 오십 세 이상 중고령자 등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취업률 산정을 했을 때 이게 도대체 삼십 점으로 어떻게 들어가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환산 방법도 지금 안내를 해드렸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가중치까지 다 적용한 취업률이 칠십 퍼센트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곱하기 영 점 삼 배를 해주는, 해주는 겁니다. 이게 왜 영 점 삼 배냐면 삼십 점 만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 점 삼 배를 해주면 이십일 점이 나오죠. 그러면 이십일 점이 반영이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직종 고용유지율 이십 점짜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료 후 육 개월 이내에 취 창업자 중에서 고용보험을 가입한 이제 훈련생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럼 고용보험의 첫 가입장에 삼 개월 이상 유지율을 저희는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정식을 보시면 고용보험 가입 인원 분의 고용보험 첫, 첫 가입장에 삼 개월 이상 유지 인원 곱하기 백을 해주면 이제 산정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취업을 하고 삼 개월 동안 유지를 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여기 사-, 세부 사항도 보시면 아까 저희가 조기 취업자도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 하면은 포함을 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수료하고 조기 취업한 자가 고용보험 가입 취업장에 가입했을 경우 모두 포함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수료 팔십 퍼센트 이상 포함하고 네, 칠십 퍼센트 이상 훈련 참여자, 조기 취업 수료자도 모두 포함을 하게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맞춤특기병, 사회복무요원, 계속 참여 불가자는 모두 모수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네, 고용유지율도 가중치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직종별 고용유지 인원수에 따라서 가중치 부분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 단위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중치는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 점으로 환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용유지율을 하면은 최대 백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곱하기 영 점 이 배를 해주시면 되는데, 예시적으로 이제 가중치까지 모두 반영한 고용유지율이 팔십 퍼센트가 나왔다고 한다면 여기에 영 점 이 배를 곱해서 이제 십육 점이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고용보험 가입 취업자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영 점을 부여하고 이제 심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회차 제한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릴게요. 저희가 회차 제한 부분이 지금 실업자 계좌제에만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업자 계좌제 회차 제한을 보시면 운영 실적이 없거나 이제 수료 인원 오 인 미만인 경우에는 실시 회차를 오 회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 회라는 거는 유효기간이 보통 일 년이 나갈 거예요. 그럼 이 일 년 안에 오 회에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성과 적정성을 심사, 성과 적정성을 진행한 과정들은 이제 실시 회차가 무제한으로 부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운영하실 만큼 운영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성과는 나중에 또 판단을 하기 때문에 운영하신 만큼 성과도 좋아야겠죠. 그렇게 확인을 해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직종별 취업률이랑 직종별 수료율이 영 퍼센트, 이거 또는이에요. 그래서 영 퍼센트가 나오면 무조건 부적합. 그리고 수료 인원이 다섯 명 이상인데 이제 기준 점수가 아까 하위 삼십 퍼센트라고 했었죠. 그거보다 이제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마찬가지로 부적합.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운영과정 통합심사에서 회차 제한으로 이제 적합이 된 경우, 미개설했거나 오 인 미만의 개설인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적합 처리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실업자 국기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릴게요. 이제 산업지역 인력수요 심사라고 하는데 이게 일 년 전부터 좀 도입이 된 심사죠. 이제 실업자 국기 과정을 산업, 지역 수요에 따라서 선정 규모를 고려해서 선정하는 심사입니다. 이 선정 규모는 지금 계획 공고에 나와 있죠. 계획 공고에 권역, 권역 직종별 해서 선정 규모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 이제 대상은 과정 적정성 심사를 통과한 실업자 훌, 실업자 국기 훈련 과정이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종료 실적 산정을 보시면 이제 성과 적정성과 같아요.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이십구일까지의 종료 과정을 대상으로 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직종별로도 산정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국기 직종이에요. 백이십이 개 직종 고시된 거 있죠? 그 국기 직종별로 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선정하는 기준을, 방법을 좀 보시면 지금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나눠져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구십 퍼센트는 운영 실적을 보유한 훈련 과정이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십 퍼센트 이제 선정을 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구십 퍼센트에서 선정되지 않은 이제 훈련 과정들과 미실적, 이제 실적이 이때 발생되지 않은 이제 과정들이 있어요. 그 과정들을 대상으로 좀 진행을 하게 되고, 이제 이때 종료 과정이 발생을 했어도 이제 수료 인원이 오 인 미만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운영 실적에 포함하지 않고 이 십 퍼센트 안에 포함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선정 규모가 만약에 백 명이라고 했을 때, 백 명이라고 했을 때, 자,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운영 실적을 보유한 과정에서 선정을 하고, 이 중에 열 명은 운영 실적을 보유하지 않았거나 직종별 수료 인원이 오 인 미만이거나 또는 앞에서 구십 퍼센트에서 선정되지 않고 떨어진 과정들을 대상으로 선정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십 퍼센트의 산정 방법은 성과 지수로 판단합니다. 성과 지수 뒷부분에 안내를 드릴 건데 이거 취업률하고 고용유지율 이렇게 두 개로 판단을 하고 가감점도 모두 포함합니다. 자, 이때 직종별 평균 취업률의 칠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에서 제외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어, 평균 취업률, 직종별로 평균 취업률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으면 여기에 영 점 칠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삼십오 퍼센트 나오죠. 그러면 어, 기, 기관, 기관의 이제 직종별 취업률이 삼십오 퍼센트 미만이 나온 경우에는 이제 구십 퍼센트에서 제외하고 십 퍼센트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십 퍼센트는 이제 실적도 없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점수로 조금 진행을 하냐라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성과 창출 가능성 점수라는 이십 점을 대상으로 이제 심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가감점이 모두 포함이 되고요. 성과 창출 가능성 점수는 뒷부분에서 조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산업지역 인력수요 지표별 산정 기준 및 배점을 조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게 직종별 산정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직종은 국기직종입니다. 네, 국기직종으로 지금 산정을 하고 있고 성과지수는 취업률과 고용유지율 해서 육십 점 들어가고 있고 성과 창출 가능성 해서 이십 점 이렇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고 가점은 최대 우수 이제 칠 점 우수훈련 기간이랑 국기편성 가이드 반영 여부, 그리고 이제 감점은 최대 십 점 해서 행정처분 이력이 있으면 십 점 감점을 하게 됩니다. 아, 직종 취업률 사십 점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거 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성과 적정, 적정성 심사랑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수료 후 육 개월 내 취창업 비율이 이제 반영이 되게 됩니다. 보시면 이제 수료자분의 수료 후 육 개월 이내 취창업자 곱하기 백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제 수료자 및 취창업자 산정 세부사항 보시면 이제 소정 훈련 일수 칠십 퍼센트 이상 수료한 조기 취업자도 수료와 취업자에 모두 포함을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규정상에 의해서 수료, 수료 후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는 다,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두 가지 포함해서 저희가 지금 취업률 산정하고 있고, 이제 맞춤특기병이랑 사회복무요원 등록이랑 상담한 훈련생과 계속 참여 불가자는 모두 모수해서 제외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구월 말까지 에이치알디넷에 승인되지 않은 훈련생은 산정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그리고 승인된다고 하는 거는 고용센터에 이제 승-, 신청을 하게 되는데 취업을 이제 그, 거기서 승인되지 않은 경우에는 산정에서 제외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취업자 수 가중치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지금 백 명 단위로 가중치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쭉 이제 추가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자 수가 많을수록 저희가 우대를 좀 해드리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취약계층도 가중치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 직종별 취약계층 취업자 수가 한 명일 경우에는 이제 일 점 오 명으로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번에 제가 문의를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 이 직종 취약계층 취업자 수가 한 명 이상인 경우에는 모든 사람한테 다 가중치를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거 아닙니다. 이거 취약계층인 경우에만 취약계층 인원의 일 점 오 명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취약계층은 요렇게 산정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취업률을 산정한 다음에 사십 점으로 환산을 하게 됩니다. 이제 취업률이 이제 백 퍼센트 만점으로 나올, 백 퍼센트로 나올 건데 여기에 영 점 사 배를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취업, 이제 가중치까지 다 적용한 취업률이 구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곱하기 영 점 사를 해서 삼십육 점이 반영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고용유지율 이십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수료 후 육 개월 이내 이제 고용보험 가입자의 삼 개월 고용보험 유지율인데, 이제 취업을 하시고 이제 고용보험 유지를 삼 개월 동안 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산정하게 되는 고용유지율인데, 이제 고용유지 인원 산정 세부 사항을 보시면 소정훈련 일수의 칠십 퍼센트 이상 수료한 조기 취업자도 이제 고용보험 가입 취업장에 가입했을 경우 모두 포함한다. 이제 취업률 산정하는 거랑 같죠. 그래서 수료 팔십 퍼센트 이상인 거랑 참여자 모두 다 포함을 하고 있고, 맞춤특기병이랑 사회복무요원 훈련생 계속 참여 불가자는 마찬가지로 모두 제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용유지율, 고용유지 인원이 없거나 고용보험 가입 인원이 없는 경우에는 영 점 부여되니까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지금 고용유지 가중치 적용 보시면은 요렇게 쭉 다섯 명 단위로 진행을 하고 있고, 고용유지를 산정하면 이십 점으로 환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 경우에는 영 점 이 배를 해서 이십 점으로 지금 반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성과 창출 가능성 점수예요. 이제 도대체 성과 창출 가능성 점수가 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지금 성과 창출 가능성 점수를 보시면 훈련 내용, 훈련 방법, 훈련 교강사, 훈련 시설, 훈련 장비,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점수가 반영이 되는 건데, 이것, 이 기준들은 지금 아마 과정 적정성 심사에서 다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과정을 편성하시고 커리큘럼이 나올 건데, 그 커리큘럼에 따라서 심사위원분들이 과정을 확인하시고 정성적으로 찍는 점수다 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다만 나머지는 다 정성적 점수가 되-, 맞는데 훈련 교강사는 엔씨에스 확인 강사 점수도 들어간다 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게 아래 지금 나와 있죠. 지금 과정 적정성에서 충족으로 판정된 엔씨에스 확인 강사 점수의 평균을 오 점으로 환산해서 들어가요. 그리고 심사위원분들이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삼 점이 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충족으로 판정된 교강사 중에서 직업훈련 교사 자격증을 보유한 비율이 있을 거예요. 그 비율에 따라서 최대 이 점을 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삼 등급으로 평가해서 그 점수가 다 환산돼서 들어가니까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점으로 최대 칠 점 지금 반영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수훈련 기간 여부랑 국기편성 가이드 준수 여부, 요 두 가지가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우수훈련 기간 여부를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 훈련기간 인증평가 결과에 따라서 점수를 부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천이십 년도 훈련기간 인증평가가 아직 확정이 안 났을 거예요. 이 확정은 십이월 초에 지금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 우수훈련 기관이면 삼 점, 최우수 훈련 기관이면 오 점 이렇게 지금 가점을 부여를 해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국기 편성 가이드 준수 여부는 이제 권장 능력 단위들이 다 있을 거예요. 이제 국기 편성 가이드 이제 직종별로 보시면 그 권장 능력 단위가 총 훈련 시간의 사십 퍼센트 이상 얼만큼 편성했는지 요거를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총 훈련 시간이 팔백 시간이다. 팔백 시간이다 라고 하면 거기에 사십 퍼센트 하면 얼마죠? 삼백이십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삼백이십 시간 이상을 다 권장 능력 단위로 편성을 해야 저희가 이 점을 부여를 해드리고 있고, 그 편성을 하지 않으시면 영 점을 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점 차이로도 정말 많이 이제 적부 여부가 갈릴 수 있거든요. 인력 수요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급적이면 다 편성을 해서 이 점을 받아가시는 게 훨씬 훈련기관한테 이득이겠죠. 자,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감점, 행정처분입니다. 자, 행정처분 없으시겠죠? 근데 있으시면 이거 감점이 많이 되니까 좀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시정명령이 있을 경우에는 처분당 일 점을 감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과정 위탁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처분당 삼 점, 계약 해지랑 인정 취소가 있을 경우에는 처분당 오 점, 그 다음에 전과정 위탁 제한이나 인정 제한이 이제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십 점이 모두 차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행정처분도 지금 보시면 처분일자 기준으로 저희가 지금 이걸 반영을 하고 있거든요. 처분일자가 저희 실적 산정 기간 안에 들어오면 그 처분당 이 점수가 모두 반영이 되니까 그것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행정처분은 중요하신 게 직종 관계없이 신청하는 모든 실업자 국기 과정에 적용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쌤 훈련 기관이 뭐 A 직종에서 행정처분을 받았는데 이번에 신청하는 과정은 B 직종이다 라고 한다면 이제 A 직종과 B 직종과 관계없이 여기 모두 다 행정처분이 반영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처분 가급적 받지 않으시는 게 가장 좋겠죠. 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훈련 인원수 부여 및 운영 안내예요. 저희가 지금 인력수요 심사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운영하실 과정만큼 다 모두 신청하세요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선정된 직종의 훈련 과정은 운영 가능 인원수만큼 회차 제한 없이 운영, 훈련 실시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제 적합받은 과정 중 동일 국기 직종의 정원의 합계를 저희가 운영하실 수 있는 만큼 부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지금 A 건축 훈련 기관이 건축 인테리어 과정과 건축 설계 양성 과정 열 명, 스무 명 해서 각각 과정을 신청을 했어요. 근데 이 직종을, 국기 직종을 선택하신 걸 보니까 비아이엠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국기 직종이 같기 때문에 삼십 명으로 저희가 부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예시를 봅시다. 자, 비건축 훈련 기관은 입체 조경 시공과 한옥 건축 목공이라는 과정을 각각 신청을 했어요. 각각 열 명으로 신청을 했는데, 어, 국기를 보니까 하나는 조경이고 하나는 건축, 건, 건축 목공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국기 직종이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각각 열 명, 네, 요거, 요거 열 명, 요거 열 명 이렇게 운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확인하시고 꼭 이제 연간 계획만큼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 한도도 확인하시고 해서 운영하실 과정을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유의사항 이거 별표 두 개 칠게요. 국기직종 과정 정원의 합계 범위 안에서 자유롭게 실시 가능해요. 예를 들면 지금 첫 번째 예시를 보면 건축 인테리어 과정이 건축 설계 양성보다 과정이 더 운영이 잘 돼요. 그래서 이 건축 인테리어로 삼십 명을 다 운영을 했어요. 그러면 요거는 개설을 했지만 요거는 미개설로 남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신청 한도를 차감하는 것과 또한 이제 미개설 점수 차감하는 거 지금 아마 안내가 됐을 거예요. 그런 불이익이 반드시 적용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개설 과정은 가급적이면 없이 조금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아마 전화통화는 어려울 것 같으니까 저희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